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버스 타고 이렇게 한번 산지에 나와봤습니다. 며칠 비가 많이 오는 바람에 이렇게 많이 물이 불어났습니다. 엄청나게 불어났죠. 전에는 여기에 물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모든 수석들이 환하게 이렇게 잘 보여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는 뭐랄까요, 그냥 이렇게 반장하 신어도 다닐 수 있을 만큼 물이 이렇게 졸졸졸 흘러내리고요. 옆으로는 물이 엄청나게 이렇게 불어났습니다. 오늘도 지금 문양석하고 이렇게 호피석을 보이는 대로 한번 이렇게 찾아보는데요. 예, 모든 문양석들이 이렇게 잘 보입니다. 물속에는 이렇게 한번 보이죠. 다른 쪽에 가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금 본 문양석인데 색깔은 참 예뻐 보입니다. 그런데 그다지 뭐 문양이 뚜렷하고 예쁘거나 그런 거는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모양만 조금 좋아 보입니다. 또 이 녀석을 한번 꺼내 볼까요? 물속에 있을 때는 매우 아름답게 보이는데 이렇게 문양이 들어있네요. 이런 문양은 너무 복잡해서 네, 그렇습니다. 수마 상태는 아주 좀 덜 됐네요. 그래도 여기 오면 호피석은 그냥 한두 점 봅니다. 옛날에는 참 호피석이 많았거든요. 많았는데 지금은 거의 뭐 고갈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똥가리 뭐 한 점. <laughs> 그래도 보기는 봤습니다. 보기는 봤고요. 지금 뭐 문양석이라든가 이렇게 호피석을 이렇게 있는지 없는지 한번 찾아보고 있는데요. 이 녀석이 배고픈 줄 알았습니다. 배고픈 줄 알았는데 차돌석이네요. 차돌석. 그런데 아주 돌 보기에는 아주 그만입니다. 수석 보기에는 아주 좋아요. 지금 하늘에 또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 듯 합니다. 바람도 불고요. 여기는 차돌인데 산수화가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산수화가.
제가 호피석 찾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려야 될 텐데 그래도 보기는 봤습니다. 예뻐서 한번 꺼내놓고 보여드리려고 한번 일단 꺼내놨습니다. 여기 참 호피석이 참 많이 나왔는데요. 이제는 정말 찾아보기 힘들어요. 대부분 외지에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호피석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이것도 호피석처럼 보이는데 되다가 말았네요. 호피석 되다가 말았습니다. 청호피 비슷하게 그래서 가짜 호피. 그래도 제가 보기는 봤습니다. 아, 그런데 이거 문양이 참 예쁘게 생겼네요. 한번 보십시오. 문양이 참 예쁘게 생겼는데 그대로 두고 가겠습니다. 아, 이 녀석은 물속에 있을 때는 정말 호피석처럼 보입니다. 문양이 참 아름답죠? 이렇게 문양이 아름다운데, 아, 여기가 좀 파가 났습니다. 파가 나서 자연 섬화만 되면 그래도 정원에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참 예쁠 것 같은데요. 아깝습니다. 그냥 두고 갈게요. 그리고 예, 호피석인데요. 백호피입니다. 백호피인데 빙산처럼 그렇게 보이죠? 예, 소품이긴 하지만 아주 예쁘게 보입니다. 여기는 폭포도 이렇게 보이고요. 요런 계곡도 이렇게 보이고 아주 매력 덩어리입니다. 매력 덩어리. 적은 녀석이지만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아, 정말 호피석이라도 작은 녀석이라도 대화가 되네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작은 설산처럼 보이죠? 이렇게. 아, 매력 있어요. 그리고 이 분화구, 이 호피석에 참 없어서는 안 될 그런 분화구 모양입니다. 호피석에는 이런 모습이 있어야 아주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산처럼 생겼죠. 빙산, 눈 덮인 산, 뭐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아, 너무 아름다워요. 작은 녀석이지만. 그리고 이 녀석인데 어차피 호피석은 문양석이에요. 문양석인데, 아니, 문양석 안에 또 문양이 들었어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예, 알 수 없는 그런 문양이죠. 예, 청호피석인데 아주 문양이 잘 들어있습니다. 예, 수림처럼 그 겨울에 그 앙상한 이 가지만 남아있는 듯한 그런 형상이네요. 그리고 돌 생김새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예, 작지만 제 손바닥만 해요. 손바닥만 한데 작지만 예, 문양석에 문양이 또 들어있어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예쁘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런 녀석들은 기름칠을 하면 새카맣게 변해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녀석들은 기름칠을 하면 안 돼요. 기름칠을 할 그 돌이 있고요. 안 칠해야 될 그 돌들이 있고 그렇습니다. 새카맣게 변해버리면 문양이 전부 다 죽어버려요. 아, 이렇게 봐도 여기는 또 황호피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황. 그래서 이렇게 두 점을 이렇게 봤고요. 아, 이 녀석은 조금 아쉬운 그런 그 문양석이에요. 문양석. 요거는 뭐, 요거 두 점은 이렇게 봐줄만 하네요. 봐줄만 하고요. 또 한번 내려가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그림이 참 잘 들어있네요. 산수화죠. 산수화가 이렇게 들어있지만 돌 균형이 맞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좀 그림이 좋아도 뭔가 이렇게 균형이 맞지 않으면 수석으로 좀 가치가 좀 많이 떨어지죠. 아, 여기도 뭔가 들어있는데 찾아볼게요. 아까 제가 이렇게 물살이 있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돌이 떠내려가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보면 돌이 나타나요. 더 떠내려가요. 이렇게 떠내려갑니다. 이렇게 이거 한번 보십시오. 비록 물이 얇지만은 큰 비가 오면 마구잡이로 막 돌들이 막 떠내려갈 것 같아요. 뒤집어진다고 그러죠. 뒤집어진다고. 아, 큰 비가 오고 나면 아마 이런 데는 탐색해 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아, 문양석들이 참 많이 보이네요.
아, 예뻐요. 여기도 아까 비슷한 그런 돌들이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도 사실은 문양석 하나 찾기가 호피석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호피석은 그래도 구경은 하지만 문양석은 정말 힘들어요. 이 주위에 뭔가 좀 있을 듯 한데요. 이제는 호피석도 참 보기 힘듭니다. 아, 이런 문양석도 있네요. 그냥 석질은 그렇게 뭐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많던 호랭이들이 다 어디로 갔는지. 아, 불과 1년 전입니다. 1년 전. 그렇게 많던 호랭이가 다 어디로 갔는지 요즘 참 찾아보기 힘드네요. 똥가리도 요즘 잘 안 보입니다. <laughs> 똥가리. 아이고, 이제 무주 쪽에는 호피석 끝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큰 비가 와서 한번 그렇게 안 되는 이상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저기 위에서 황호피 큰 녀석을 봤는데, 예, 수마가 좀 덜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아, 이제 또 비가 조금 이렇게 내리고 있네요. 이런 데는 비가 와야 뭔가 보여요. 저기는 또 깊어서 들어가지는 못하겠고요. 아, 이런 데는 물 탐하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느낌이 옵니다.
이걸 한번 꺼내서 볼까요? 호피석은 호피석 같은데, 조금, 수마가 아주 안 됐네요. 안 됐어요. 수마가 안 됐습니다. 문양도 들어있고 그런데요. 이렇게 작은 꽃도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네, 냇가에 나오면 특히 좋은 점이 뭐냐면 꼭 뭐 수석을 찾는다 이런 것보다 그냥 좋습니다. 무작정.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산에 가면 그냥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저야 뭐 취석을 하든 취석을 못하든 일단은 촬영도 하고요. 또 힐링도 되고, 예, 혼자서 이렇게, 비 맞았네요. 혼자서 중얼거리다 보니까. <laughs> 비 맞은 중이 돼버렸네요. <laughs> 제가 웃으려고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여기도 뭐가 문양석이 예쁘게 들어있죠? 한번 꺼내볼까요? 붉은 저녁 단풍, 가을 단풍처럼 그렇게 보이는데, 돌 모양이 형편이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두도록 할게요. 이렇게 있을 때는 참 예쁘게 보이네요. 그렇죠? 이 다니다 보면요, 괜찮은 녀석도 보이고 또 그렇지 않을 경우도 있고 또 빈손으로 갈 때도 있고요. 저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시간 때우려고 <laughs> 나온 거는 또 절대 아니고요. 이게 또 차돌인데, 이렇게 들어있네요. 오늘은 어차피 비가 오기 때문에 밭에서 또 밭에 나가서 일도 못 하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그냥 버스 타고 이렇게 한번 나와 봤습니다. 버스 타고 나와봐야 우리 집에서 20분 거리에요. 20분 거리. 또 산소가 잘 들어있는데 그냥 두도록 할게요. 저렇게. 이런 데 나오면 시간이 왜 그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녀석, 아유, 아니네, 호피석이. 아, 여기도 알 수 없는 문양이 이렇게 들어있죠. 가짜 호피석입니다. 가짜 호피석. 이게 뭔가 들어있어요. 아, 호피석인 줄 알았습니다. 아닙니다. 바람이 조금 부네요. 어이구, 이 녀석도 호피석 비슷하게 생겼는데 차돌입니다. 차돌. 차돌. 모양만 예쁘면 문양석으로 봐줄 만한데요. 좀 아깝습니다. 그렇죠? 아, 그냥 두고 갑니다. 온 사방에 물소리만 들리네요. 고요하고. 여기는 옛날로 치면 백제 땅이에요. 백제 땅. 제가 사는 곳에는 신라 땅이고요. <laughs> 여기 오면 말소리도 틀려요. 말소리도 틀리고요. 아, 저는 경상도 말씨를 많이 사용하죠. 어차피 저는 뭐 짬뽕이 돼서 어떤 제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부산에서 살다가 뭐 여기저기 살다가 이다 보니까요. 뭐 구미에서도 살았고요. 아, 이거 문양이 아주 예쁘네요. 청호피입니다. 문양이 아주 잘 들었어요. 아, 한번 보십시오. 청호피인데 문양이 아주 예쁘게 생겼죠. 무슨 꽃이 들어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고, 뒤로 한번 볼까요? 뒤에도 이렇게 보면 화려한 그 문양이 들어있습니다. 아, 예쁘네요. 예뻐요.
그 옆에 보니까 뭔가 녀석이 또 하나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아니네요. 이 녀석은 청호피라도 문양이 아주 잘 들었어요. 이렇게 뭔가 산소화가 들어있습니다. 산소화가. 이런 녀석들은 기름을 칠하면 절대 안 됩니다. 새카맣게 변해요. 이렇게 화려한 무늬 이 녀석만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런 녀석들은 물만 뿌리고 그냥 감상하셔야 됩니다. 제가 버리만 버리고 여러 가지 한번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런데 또 기름을 바르면 문양이 확 살아나는 녀석이 있고요. 또 기름을 바르면 문양이 확 죽는 녀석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즉 다시 말해서 돌이 석질이 좀 약하거나 어떠한 그랬을 때 아마 그렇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오늘 이렇게 긴 시간 봐주셔서 고맙고요. 이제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저도 이제 집으로 가야 될 듯한 그런 시간이 되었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그렇게 할게요. 감사합니다.